연습문제 177번. X축 위의 점 t, 0에서 곡선에 서로 다른 두 개의 접선을 그을 수 있을 때 t의 범위가 이렇게 될 때 알파 제곱 베타 제곱 구하라. 자, 그럼 곡선 밖의 점에서 곡선에 그은 접선을 구하는 거니까 접점을 먼저 가정을 해야지. 접점을 a, 자, a-1 exponential a로 가정을 하고 기울기를 구해야지. 기울기는 자, 미분하면 exponential x 플러스 x-1의 exponential x니까 더하면 x exponential x가 f prime이지. 자, 그러니까 기울기는 a점에서니까 a x exponential x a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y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의 exponential a가 a의 exponential a의 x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네. 따라서 y는 a의 exponential ax 마이너스 a 제곱 exponential a 플러스 자, a 마이너스 1의 exponential a 이렇게 되겠네. 근데 얘가 어느 점을 지난다? 얘가 t, 0을 지난다. 그럼 y에다가 0 대입하고 자, a의 exponential at 마이너스 a 제곱 exponential a 플러스 a 마이너스 1 exponential a인데, 자, 그러면 얘를 자, exponential a로 묶으면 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1 하고 아니, 여기 a 마이너스 1 하고 플러스 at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러면 얘가 접선의 방정식이니까 얘는 0보다 크잖아. 얘는 0보다 크니까 얘가 접점인 a가 두 개의 실근을 가져야지. A가 두 개의 실근을 가져야 되는 거야. 그래서 쟤를 a제곱 플러스 아니, 마이너스구나. 마이너스 a 플러스 t 플러스 1a 마이너스 1은 0이라는 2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가지니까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를 활용할 거야. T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뭐다? 0보다 크다. 그럼 t제곱 플러스 2t 플러스 1 플러스 4가 0보다 크다. T제곱 플러스 2t 플러스 5가 0보다 크다.
여기도 부호 잘못했네. 자, 요거를 마이너스를 곱한 건데 여기 플러스 되고 여기도 플러스가 되니까 자, 마이너스 3이 되겠네. 자, 인수분해하면 t 플러스 3, 자, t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니까 t가 1보다 크고 또는 t는 마이너스 3보다 작으니까 알파 베타가 되겠지. 그래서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자, 1 플러스 9 돼서 정답은 10 이렇게 되겠네.